안녕하세요, 스포츠아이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색다른 주제를 들고 와봤는데요. 개막이 얼마 남지 않은 월드컵의 승부 예측 역사에 대해 얘기해보려 합니다. 먼저 예측이란 단어를 살펴보면 미리 예에 헤아릴 측으로 미리 헤아려 짐작하다라는 뜻입니다. 예측은 역사를 오래 거슬러 올라가면 하늘과 신의 영역으로 존재했습니다. 인간이 감히 범접하지 못했던 분야였죠. 구십이 년 전 우루과이에서 시작된 월드컵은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며 지구촌 축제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이처럼 월드컵의 폭발적인 인기에 힘입어 월드컵에 대한 예측도 자연스레 빼놓을 수 없는 문화가 되었습니다. 초창기 월드컵 예측에서는 전문가의 평가가 주를 이뤘습니다. 팀에 대한 정보나 경험이 풍부한 사람들의 분석이 정설로 받아들여졌죠. 이 과정에서 펠레의 저주와 같은 이야기도 탄생했습니다. 동물의 힘을 빌린 예측도 존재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모두가 기억하는 점쟁이 문어 파울이 있는데요. 파울은 이천십 남아공 월드컵에서 열두 번의 경기 결과를 맞히며 똑똑한 문어로 칭찬받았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고양이가 내린 개막전 예측 결과가 적중하며 주목을 받았는데요. 아킬레스의 적중률은 팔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철저한 분석보다 직관에 의존하는 것이 때로는 더 정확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십일 세기 들어 데이터와 통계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새로운 분석을 통한 예측이 월드컵에 활용됐습니다. 가장 먼저 등장한 것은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등 금융회사의 예측이었는데요. 이들은 펀드 매도와 매수에 사용되는 모델인 퀀트 모델을 적용했습니다. 주식에 활용되는 데이터 분석법을 통해 월드컵 우승팀을 예측한 것입니다. 제이피모건은 이천십 남아공 월드컵 사 강 예측에서 두 팀을 적중했습니다. 골드만삭스 역시 천구백구십팔 년과 이천육 년 사 강 진출팀 중 세 팀을 맞췄습니다. 두 회사 모두 뛰어난 적중률을 보였지만 우승팀을 맞추지는 못했습니다. 이천십 년 십육 강에 진출한 우리 대표팀의 성과 역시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도래하면서 월드컵 승부 예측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승부를 예측하는데도 인공지능이 사용되기 시작한 것인데요. 인공지능이 처음으로 월드컵 승부를 예측한 것은 지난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입니다. 독일 도르트문트 공대와 뮌헨 공대, 그리고 벨기에 헨트대학 연구팀은 이천십팔 월드컵을 앞두고 에이아이를 활용해 무려 십만 회에 달하는 경기 시뮬레이션을 돌린 뒤 승부를 예측했습니다. 시뮬레이션 요소에는 피파 랭킹, 평균 연령, 챔피언스리그 우승 횟수 등이 포함됐습니다. 시뮬레이션 결과 우승 확률이 가장 높은 두 팀은 스페인과 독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두 팀은 대회 내내 졸전을 거듭했습니다. 스페인은 가까스로 진출한 십육 강에서 러시아에 패했고 독일은 우리나라에 패하며 조별리그도 넘지 못했습니다. 실제 우승팀인 프랑스의 우승 확률은 십일 점 이 퍼센트로 전체 사 위였습니다. 크로아티아의 돌풍과 일본의 십육 강 진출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흥미로운 분석이긴 하지만 정확도가 썩 높았다고 보기는 어렵네요. 스포츠에는 과거 성적이나 선수의 실력뿐만 아니라 경기 중 반칙, 부상과 같은 다양한 변수가 작용하는 만큼 에이아이가 자신의 역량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특히 월드컵과 같은 단기 스포츠 대회는 변수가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국가대표팀의 경우 매번 소집되는 선수가 다르고 클럽 경기에 비해 경기 수도 적어 데이터를 모을 표본 자체가 적습니다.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벌써 다양한 곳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요. 저희 스포츠아이 역시 이번 월드컵 모든 경기에 대한 예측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포츠아이는 보다 정확한 분석을 위해 머신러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머신러닝이란 인공지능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스스로 학습하고 결과 예측까지 하는 시스템입니다. 스포츠아이는 특히 토너먼트 대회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지난해 열렸던 유로 이천이십 적중률은 칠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특히 아시아 월드컵 예선 적중률은 구십 퍼센트에 임박할 정도입니다. 토너먼트에 강한 스포츠아이와 함께 카타르 월드컵을 즐기신다면 더 재밌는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카타르 월드컵 경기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스포츠아이 사이트에서 열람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스포츠아이였습니다.